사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은 사람을 고귀한 자로 만드셨네. 다른 피조물들은 말씀으로 명령했지만 사람은 삼위 하나님이 서로 의논하신 후 특별하게 지어사 소중한 자로 만드셨네. 하나님은 사람을 고귀한 자로 만드셨네. 흔하고 하찮은 흙을 빚어서 만들었지만 코에 생기, 생명의 호흡을 불어넣으셔서 하나님 생명으로 사는 존재로 만드셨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 하나님을 닮는 자로 살아가야 하리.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은 자, 하나님 영광의 빛을 나타내어야 하리. 하나님은 사람을 영적인 자로 만드셨네. 사람을 생명, 영적으로 살아있는 자 되어 영원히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 수 있으며 주님을 알고 섬길 수 있는 자로 만드셨네. 하나님은 사람을 영적인 자로 만드셨네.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 모양으로 만들어 사람 안에 있는 생명의 광채를 드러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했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 하나님을 닮는 자로 살아가야 하리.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받은 자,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나타내어야 하리.